계속 그렸거든요. 아니에요. 아무도 저한테 막 그림 그리라고 하신 적은 없어요. 그냥 제가 좋아가지고. 어, 흰 도화지? 그리고 필기도구? 그런 거하고 같이 있으면요. 이렇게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떨리고 막 그랬거든요. 전 그런 거 좋아해요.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거요? 순수한 거. 전 순수한 게 너무 좋아해요. 음, 그냥 내가 느끼고, 내가 느낄 수 있고, 그 느낀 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. 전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새 그렇게 살고 있어요. 근데 그게 <laughs> 좀 쾌감이 조금 큰 것 같아요. 네. 그게 어떤 느낌인지 다 아시죠?